아, 여러분들 오늘 보니까 오신 분들이 다들 피부가 굉장히 좋으시네요. 네. 반짝반짝거리시면서 네, 네,
때는 이때다 하고 난리들 났네.
감사합니다. 아니, 다들 뭐 김치를 드셔가지고 이렇게 피부가 좋으신 거예요? 어떻게 이렇게 반짝반짝하세요, 피부가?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네네. 뭐 이왕 이렇게 내려왔는데 그냥 혹시 뒤에서 잘 보이세요? 얼굴? 저 밑에서 여기 내려온 김에 그냥 여기서 노래 한 곡 더 부르고 가도 될까요? 네. 그래서 저도 원래 항상 이 무대에서 노래를 불러야 되는데 저도 이제 이 시골에서 자라고 하다 보니까 저는 이렇게 저희 할머니 앞에서 항상 어릴 때 노래를 많이 불러가지고 가까이서 이렇게 눈 마주쳐가면서 노래를 부르는 걸 너무 좋아해요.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렇게 내려온 김에 눈 마주쳐가면서 여러분들께 좋은 노래 한 곡 들려드릴 수 있는데 괜찮겠죠? 그러면 실례가 안 된다고 물 한 잔 마시면 괜찮을까요? 네, 감사합니다.
어디 가니? 난리 났다. 저 아저씨.
네,
한번 안아주니까 그냥.
오늘 이렇게 좋은 날씨 좋은 이 가을에 정말 너무 아름다운 별도 보이고 저기 옆에 오른쪽 보시면 달도 오늘 너무 이쁘게 이쁘게 떠 있거든요.
한번 안아줬으면 됐지. 왜 자꾸 안아달라는 게. 아유, 한국 사람은 해주면 또 해달라는 저 아저씨가.
그래서 오늘 이 가을에 좋은 날씨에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면 좋을 것 같은 곡을 제가 선곡을 했는데 제목이 마지막 잎새입니다. 여러분들께 마지막 잎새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마지막 곡이야?
마지막 잎새.